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준비 시작! 어? 저기 아
시청자분들이 있을 텐데. 어! 어! 구독, 좋아요, 빵. 여러분, 오늘은 바로 챔피언 블랙벨트 용평점에 왔거든요. 아, 그래서 오늘 여기서 저희 지금 토깽이네하고 저하고
저기 근데 국민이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지금 저 빨리 이기겠다고 저를.
빨리 들어가자는 거지. 자, 그럼 빨리 들어가시자.
들어가서 룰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와, 여기 챔피언 와 장난 아닌데 크기가 크기가 와,
아, 지금 여기서 말이야 삼촌을 이겨라. 이긴 분들한테는 여기에 있는 선물을 고르도록.
여기서요?
네.
와,
저, 저,
저도 하실 거예요? 하실 거예요?
저, 저도 사주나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것들을 하나씩 한번 대결을. 이길 수 있어요?
네.
국민, 아빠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laughs> 바로 출발하죠. 먼저 첫 번째 컬러 스핀. 여기 안에서 서 있기.
안 잡고 안 서 있기.
그 대표 선수 들어가세요. 대표 선수, 대표 선수. 과연 버틸 수 있을지.
이 정도면 버티는데. 자, 갑니다. 삼십 초 시작!
어! 어, 뭐야! 뭐야!
어, 잘해, 잘해!
뭐야! 아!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성공!
오, 성공!
성공! 다리나 괜찮아? 다리나 괜찮아?
다음 라운드 국민이가 지금 저한테 대결 신청을 했거든요.
자, 볼풀놀이.
저를 아. 넘어뜨리면 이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넘어뜨려야 돼. 엉덩이 닿게, 엉덩이 닿게.
예! 나는 안 쓰러진다!
어.
쓰러뜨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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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어.
쓰러져!
말이야! 셋!
예!
일 대 일!
겨우 한 번 이겼는데.
다음 라운드 밸런싱
다음 라운드는 밸런싱 보드. 저기 끝에 먼저 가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니네 세 명 다 저쪽으로 가시고요.
타세요. 어, 뭐 이겼어, 삼촌이 무게로.
이렇게 닿으면 이기는 겁니다. 가운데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둘이 무게 합쳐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엄마랑 데려오면 되겠다. 삼십 초 안에 어떻게든 무게 아, 잠깐, 잠깐, 준비.
엄마!
아, 그럼 제가 끝에 가 있으니까 어떻게든 저쪽에 가게 해요, 그러면.
준비! 시작! 지금 엄마 데리고 오는 자, 달려. 한 삼십 초 지났고요. 그 삼촌이 끌어당겨야 되겠다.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왜 나 백화점 주는 거야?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못 버텨서.
나 너무 구령 아니에요? 내가
고마워요, 무게. 이 대 일!
세 번째.
필드 스타디움. 여길 지나서 이걸 올라서
지나서 여기까지 오시면 성공입니다. 떨어지지만 않고 오기만 하면 돼요. 바로 도전입니다. 도전!
도전!
어, 힘들어, 이거 힘들어, 힘들어.
안돼, 방해하지 마. 야, 너 뭐하냐?
아, 탈락! 나린이 가야!
잠깐만, 내가 안아줄게, 아래에도. 그거 되잖아요.
아, 뭐 어찌됐든 성공하면 뭐 나도 성공하면 되니까.
내가 잡을게.
어, 좋아, 좋아.
오!
오, 좋아, 좋아.
오, 뭐야, 뭐야.
방향 뭡니까?
이거 같은 팀 아닙니까?
빌런이요. 빌런이에요, 빌런.
나 그냥 이거 잡고서 여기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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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팔, 팔. 오, 협동작전.
자고! 나 저기 잡아.
국민.
여기 방해꾼 나왔고요, 지금.
빌런, 빌런. 못해요.
아, 뭐, 아, 보기, 보기. 예, 보기, 보기.
보기, 보기, 보기.
이제 저 하겠습니다.
말이야님이 성공하면 점수고.
점수.
헬스보이.
갑니다.
오! 지금 저것만 하고 뭘 못해.
어, 아니, 쓰러지지 않으면, 아니, 쓰러지지 않으면 되는 거지.
난 이걸로 승부해봐요, 이거.
이거 한번 해봐요. 이거 성공하면 인정해드릴게요.
오케이. 아!
여기 방해자, 방해자, 방해자. 아하, 오, 저 부러진 거 아니죠? 그거, 그거 맞아요? 위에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아!
잠깐! 탈락했어, 탈락했어. 여기는 점수 없습니다. 이 대 일로 유지.
네, 이번 경기는 바로 매달려서 저기 저희 끝까지 가면 성공입니다. 이거는 둘 다 성공해야 되고 성공하기 쉬우니까.
시... 매달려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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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성공!
너무 쉬운데?
과연 나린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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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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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올 때 삼 초 공격하세요. 시작!
아! 아! 이걸 잠깐 잡는 게 어디 있어, 진짜!
삼 대 일! 그러니까 여기는 국민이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국민이 성공하면 점수 획득하는 걸로 하죠.
오케이. 국민이만 성공하면 제가 점수를 드리도록 할게요.
오, 국민 잘한다.
오!
뭐야?
맞았나?
국민이가 보세요. 지금 활약하고 있어.
아, 지금 공룡 장난감을 얻기 위해서.
오오오오. 공포 극복. 자, 마지막 단계. 여유로워, 여유로워, 여유로워. 선수 획득! 사 대 일! 또 졌어, 말이야. 자, 다음 라운드.
바로
에어 바스피.
돌리는 동안 끝까지 버틴다.
오케이.
세 명 다 살아남으면 삼십 초 동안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이 쉽지 않을 것 같은 삼십 초. 자, 준비 시작.
아우. 한번 봐줄게요. 한번 봐줄게요. 아, 빨리 피하세요. 피하세요. 지금 나오세요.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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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어, 방향 바꿀 수 있어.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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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세요. 띠.
아!
나와주세요.
한 방향으로 보내요.
아, 잘라.
그럼 다시 할게요. 준비.
아, 잠깐.
여러 번 하면 됩니다.
맞으시는 거 아니에요?
준비, 시작! 어! 저기 아들. 국민아! 국민아! 정말 눈 멀었어. 저기, 아버님! 제 승부에 눈이 멀어서 고작 어린아이를 그렇게 걸렸어, 걸렸어. 아! 아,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아버지, 걸렸어. 마리아님 승리.
아, 배 아파.
사 대 이.
아.
아니, 진짜 아빠가 승부에 눈이 멀어가지고 점수는 얻었지만 마음을 잃었어. 속상했지?
응, 골라. 골라, 빨리 골라. 네 뭐 살 거야?
아, 나는 왜 추워, 왜 나는.
먼저 국민한테는 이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웃기게 넘어진 상, 몸개그상.
몬개그상 축하합니다.
자, 이번에는 바로 밴드 건너기 대결입니다. 여기 밴드를 떨어지지 않고 건넌 다음에 네. 총, 총 네 개를 다 치는 겁니다.
치고 저거 네 개까지. 자, 방해꾼 있지만, 자, 준비 시작. 어, 지금 방해.
오, 좋아, 좋아. 오, 좋아, 좋아.
오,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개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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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주.
아, 여기?
응. 종 다 쳐야 돼, 종 쳐야 돼, 종 쳐야 돼, 종 쳐야 돼, 종.
종 쳐야 돼, 종 쳐야 돼, 종 쳐야 돼.
어, 잠깐만, 이거 시간 타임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너무 잘하는데?
오, 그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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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쳐, 손 쳐, 개주. 이건 좀 어려울 수도 있어.
이거 좀 어려워, 이거 어려워.
좋았어, 좋았어.
한 손, 한 손.
어, 좋았어.
이거 키가 커가지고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어, 하지 마요.
아니, 정말 집착하지 말라고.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뭐야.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하지 말라고요. 하지 말라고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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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진짜.
아니, 마리아님, 좋은 생각이 났어요. 아니, 제가 마리아님 대신해줄게. 말이야가 너무 쉬울 것 같아.
아, 이거 떨어지죠, 바로.
뭔 소리야, 나 잘해. 제가 이걸 승리하면 마리아님 점수 얻습니다. 자, 갑니다. 오,
아, 뭐 연기야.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오 대 이, 다음 라운드.
바로 롤링 롤링.
아, 진짜. 아, 진짜.
여기에서 제가 돌릴 겁니다. 손을 잡거나 이럴 수는 없는 거예요.
자, 국민이가 돌리겠습니다. 시작! 삼십 초 안에.
올려야죠. 말이야 삼촌.
아, 삼십 초 아니야, 이거.
국민이 잘하잖아. 지금 봐봐. 지금 집중, 집중한 몸 봐봐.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우리 아이들 편안하게 잘 자고 있어. 갑니다. 국민이는 잡을 수 있고요. 이제 제대로 합니다.
어.
시작!
일, 이,
오!
오, 육.
오, 떨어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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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어. 국민 잡아도 돼.
어디요?
아, 떨어졌어.
아니, 아니.
자,
이것 봐요. 못 버틴다니까요.
오 대 사.
진짜.
이 코스 어떻게 되죠?
이 코스는 여기서 다섯 번 떼고 올라가고 그 다음에 저희 꼭대기까지 치면 이기는 겁니다.
그럼 동시 경기인가요?
동시 경기 저하고.
좋습니다.
준비 시작해주세요.
준비 시작.
일, 사, 사, 오. 마지막
아! 아! 야, 야, 이거 어렵잖아.
다리나 힘내. 오, 뛰어 뛰어. 괜찮아.
야, 야, 이거 어려워. 야, 야, 잠깐.
야, 빨리 올라가 이제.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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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야, 이거 진짜 어렵다. 야,
빨리 가. 가 가 가.
와!
국민이를 피해서
빨리 올라가.
가요. 육 대 사.
와, 이렇게 빨라. 되게 쉬울 줄 알았거든요.
힘들어. 숨 찼어, 숨 찼어.
어려워.
나이 먹어서 그래. 어, 어, 진실. 다음은 커브 월 슬라이드.
나린이하고 다리는 한 사람씩 여기 끝까지.
네.
시작! 뭐? 바로 올라온다고? 끈도 안 잡고? <laughs> 잠깐만.
이제 나린이가 잘 못한다고 본인이 얘기했는데 과연?
오, 잠깐만.
아, 아, 건, 건.
따! 따!
오, 지금 협동작전 나왔거든, 협동작전.
나 그래, 누나 여기 여기 잡아, 잡았다.
오, 잠깐만. 오, 잠깐만, 이거 너무 멋있는 장면이야. <laughs> 다음 판 삼 점짜리 한번 갑시다. 바로 지금 삼 점이 걸려있는 킥보드 존에 왔습니다.
어, 그러면 그래도 그래도 말이야 질 것 같은데. <laughs> 칠, 칠 대, 칠 대 삼입니다 지금.
아니, 이번에 제가 이길 수 있을 거예요. 이거를 타고 이 코스를 도는 건데, 와, 코스가 제가 돌고 왔는데 상당히 길어요. 그리고 재밌어.
어.
여기에 지금 엄청난 숫자 기록이 있습니다. 자기가 직접 스타트를 누르면 여기 시간이 가고요.
아, 여기 가고 있다.
멈추면 시간이 멈춥니다.
어, 좋아 좋아.
이 시간으로 해서 누가 빨리 도착하는지 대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대결. 어, 일단은 안전 장비를 해야 되는데 잠깐만, 이거 말이야님 머리 안 들어갈 것 같은데 한번.
제 머리요? 제 머리 작아요. 준비하시고 고!
아, 이거 진짜 잘 안 돼요.
이게 다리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 되거든요. 오, 좋아. 첫 번째 코스 돌고, 좋아 좋아 좋아. 두 번째 코스 나가고요. 이거 상당히 깁니다 여기. 이 코스를 짧게 돌아야 돼, 짧게. 왔습니다. 으짜 으짜. 아, 좋았어. 빨리 화이팅해, 빨리.
야, 나 지겠어.
과연 몇 초가, 몇 초에 도착할지. 거의 다 왔습니다. 제가 눌러드릴까요?
도착! 오, 시간은 일 분 사십 초. 과연 제가 여기서 삼 점을 얻을 수 있을지.
이거 못 이기면 말이야 진짜 이도저도 아니거든요.
무조건 이겨야 돼.
지금 탈 거 많단 말이에요. 이기셔야 돼요.
갑니다!
봐봐, 말이야 빠르잖아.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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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안 돼!
빨리 안 돼.
안 돼! 벌려! 다리를 찍어주세요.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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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근데 말이야 뭐 왜 그렇게 해요?
코스, 인코스, 인코스, 인코스 다 인코스. 코스를 빠르게! 빠르게!
내가 힘들어 내가.
내 허벅지!
아.
인코스로 인코스! 아주 좋아, 인코스! 야! 야! 야!
국민도 따라가고 있어. 국민.
아, 힘들어. 아, 나 다리 나갈 것 같아. 표정을 찍어서. 내, 내 허벅지 나갈 것 같아.
지금 시간 가렸어, 시간 가렸어.
야! 야!
역시 영상을 하는.
야!
가요.
야!
시간 긴장되는데요. 네, 주세요.
오! 오!
칠 대 영. 아, 좋았어. 마지막 한 경기 가러 가시죠.
마지막.
이 점짜리.
지금 저희가 이 점을 걸고 마지막 경기 하기 전에 번외 경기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해봐야지, 이거.
그러면 여기 이거 올라가서 치는 것도 있거든요. 이거 한번 치기. 나린이 도전. 오, 잘 올라가네.
완전 잘해.
오, 아, 이거 엄청 잘하네. 오, 오, 잠깐 너무 멋있게 점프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잠깐 옆에서 약간 승부욕이 발동하신 것 같은데.
아, 저 원래 이런 거 잘해요.
아, 진짜?
네. 영상 안 봤어요, 토깽이네?
<laughs> 이거 거미줄 타고 올라가기.
안 봤어요? 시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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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와, 이거 멋있게 내려올게, 멋있게 내려. 줄도 안 잡고 내려온다, 나는. <laughs> 아니, 잠깐만, 저 너무 추하게 내려올 것 같은데, 나는? 아, 잠깐만, 이거, 이거 진짜 생각보다 무서운데, 이거?
화이팅!
자, 돼요.
야, 안 잡고 올라가잖아. 어, 잠깐만, 생각보다 높은데, 이거? 야, 어, 높, 어, 높아, 높아.
아,
어, 생각보다 높아. 잠깐만, 올라가니까, 올라가니까 다른데, 느낌이? 어, 야, 어, 야, 어, 야, 어, 야, 잠깐만. 어, 잠깐만.
어, 무섭다, 이거.
너무 무서워, 진짜. 여러분, 봐. 높이가 이 정도, 이 정도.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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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점이 걸린 마지막 라운드 드디어 하나요?
드디어 마지막 라운드 왔습니다. 바로 sky maze. 여기 코스가 길거든요. 이 코스를 다 돌아서 미끄럼틀 누가 빨리 내려오나.
여기까지. 순서 정해봅시다. 들어가는 입구.
아, 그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순서를 정합시다.
자, 갑니다. 국민 갑니다. 준비, 시작!
그 다음에 저.
잡았어.
국민 진짜 빨라. 국민 잘해. 국민아, 너가 이겨줘야 돼. 오, 국민이가 제일 먼저 가고 있어.
어이구, 어이구 힘들어. 야, 이거 어떻게 가? 이거 어떻게 가라고 나 못 가. 어, 이거.
지금 잠깐 긴장감이 넘쳐야 되는데 말이야 왜 이렇게 늦어? 빨리 가, 아빠 이겨야 돼. 대망의 미끄럼틀. 국민아, 너의 용기가 필요해. 할 수 있어. 아빠!
저도!
국민 대박!
예!
예! 결국 승리는 어린이팀!
이거 반칙이에요. 아, 아, 미끄럼틀 갑니다. 아! 야.
어린이팀 승리!
근데 이건 아니야. 너 국민이 장난감 샀잖아 벌써.
이게요.
아, 뭘 두 개야.
그거는 잠깐만요.
그거 아니야.
망가짐상이라면서요. 저기 국민이 하나 골랐고, 자, 하나씩 고르세요.
이거요.
이거 봐봐. 엄마 이거 사줘. 삼촌 이거 사줘. 바꿔야 돼.
저는 이거.
좋았어.
상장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이야 삼촌을 이긴 나다린 그리고 국민한테 상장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반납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진짜. 자, 축하합니다.
아, 여러분들도 지금 <laughs> 여러, <laughs> 여러분들도 채
챔피언! 여러분들, 챔피언 더 블랙벨트 용평 리조트점입니다. 안녕!
저희가 갈 곳 대망의 천삼백 미터 미끄럼틀 몸풀기 그냥 가는 거.
연습!
아니야.
예, 이거 진짜 재밌잖아. 예, 출발해 볼까요? 재밌다. 여러분 갑니다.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